안녕하세요. 음, 가을 분위기에 젖어서 제가 오늘은 상당히 많이 걸었습니다. 그러면서 걸으면서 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어, 도대체 저라는 사람은 누구인가 생각해봤더니요. 저는 공부를 좋아하는 여자였어요. 근데 이제 어떤 목적을 위한 공부가 아니라 제가 이제 사회에 대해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사회과학이라고 말해지는 전반적인 것에 관심이 그동안 많았습니다. 때문에 예, 이전 동영상에서 무슨 어, 대단히 유명한 사람들을 거론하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저도 이런 것을 소개하면서 상당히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경우 이 종전선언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강대국들이 있잖아요. 그것은 강대국들 나름대로 자신들의 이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작은 나라일수록 쪼개놓고 그것에 각각에서 그 이익을 취하는 구도를 가지기를 좋아해요. 여러분도 아시지만 아프리카에는 남수단, 북수단인가 그렇게 해서 나눴었죠. 전쟁 이후에. 그런 것처럼 한반도에서 전쟁이 난 지 무려 칠십 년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음, 이렇게 아직도 한반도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으려고 하고 있어요. 강대국은. 그런데 그것은 무엇 때문인가? 자신들의 이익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주 간단한 구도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주변의 강대국들 모두가 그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는 그냥 쪼개놓고 있는 게 좋겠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인간은 타고나기를 이익을 추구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기적인 동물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근데 이제 한국이나 한반도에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무려 칠십 년간을 그토록 이용을 했으면 이제 해결할 때도 됐는데도 아직도 부족한 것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 사실은 한국민의 건강 문제가 요새 달려 있잖아요. 뭐 빌 게이츠가 인구를 축소한다고 그러고 또 빌 게이츠와 굉장히 짝짝꿍이 맞는 문재인이 정부에 들어섰고 또 독감 백신도 사실은 뭐 삼십 명 이상이 이렇게 죽어나갔는데 과거의 자료들을 말한 것을 보니까 기껏해야 한 해에 한 다섯 명 정도 어, 사고가 나면 굉장히 많이 사고가 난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정부를 신뢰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이죠. 근데 저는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정치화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것이 정치 문제와 연관이 돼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그, 어, 도표를 하나 그려봤는데요. 한국에서는 이 도표를 이해하시려면, 어, 보통 위아래는 축이 우리가 있다면 세계가 있고 우리나라가 있다면 세계가 있죠. 좌우가 있고 뭐 이런 구도에서 일반적으로 보면은 어떤 한 나라에서는 우리라고 생각하는 그 보수 성향, 자국민을 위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이거는 평범한, 어, 어, 상식적으로 많은 사람, 대중은 우리를 위한 거죠. 여러분들 이기적인 것은 타고난 겁니다. 때문에 우리를 위하는 거죠. 그러고 이제 좌우에서 우양우를 보세요. 그러면 우리나라 중심의 우파가 한국에는 거의 없다는 게 큰 문제인 겁니다. 근데 미국 보수만 하더라도 팔 번을 보세요. 구 번을 보세요. 외국의 보수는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 어, 일반 보수들의 힘에 의해서 미국에서는 공화당이 이 강한 힘이 되는 것이고, 일본에도 뭐 아베 같은 쪽 자민당이 뭐 육십 년 정도 집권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일본 보수의 경우는 좀 특이한 상황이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속으로 들어가면 세계화 세력이기 때문에 그 중국하고 어떻게 하면 손을 잡아서 그 세계적으로 어떻게 세계화를 시킬까 그렇게 생각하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사사카와 재단이라는 굉장히 강한 일본 극우가 음, 세계화 세력으로서 세계 기구 유엔 같은 것들, 또 아이엠에프 그런 것과 연관이 굉장히 깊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역사적으로. 그렇지만 이 사람들이 제국주의적인 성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자기들의 힘을 위해서 다른 약소국을 침범했잖아요. 일본의 제국주의가.
어, 때문에 우리 we feeling이라고 그러는데 우리에 대한 의식과 또 좌우 볼 때는 그 자본 중심의 우편향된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번호를 보자면 팔, 구 번입니다. 그러면 한국 보수의 일반 성향이 넘버 원인데요. 일 번을 보십시오. 그러면 자본 중심이긴 한데 상당히 세계 지향적이에요. 때문에 한국 보수가 싸우는 걸 이렇게 보면은요, 뭐 친일적이다, 친미적이다, 가령 요새 들고 나온 거 보면은 뭐 이승만 중심이 돼야 된다라든지 또는 어 자유 통일을 해야 된다라든지 이런 확고한 세, 성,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가만히 보시면은 미국 보수와 일본 보수는 왜 자기 중심일까, 우리 중심일까, we feeling이 있을까? 그걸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한국 보수가 뭉치려면 we feeling, 우리 의식이 없으면 보수층이 뭉쳐질 수가 없습니다. 맨날 그 세계적인 강대국의 힘에 빌어가지고 계속 있기 때문에 힘이 뭉쳐질 수가 없어요. 그것이 아무리 일본 중심이고 미국 중심이다 그러면 거기에 부합하는 음, 그 부정적인 경향도 있기 때문에 결국은 힘이 뭉쳐지질 않습니다. 그렇다면 힘이 이 뭉쳐졌던 그 운동권 삼 번을 보세요. 또는 북한에 올라가서 있는 그 좌파 경향의 한국 분들, 그러니까 한반도 사람, 북한 사람들이죠. 이 번을 보십시오. 또는 사 번 좌파 경향의 우리 의식이 강하잖아요. 중국도. 이, 삼, 사를 보면은요, 사실은 어, 중국 같은 경우도 그 혁명이 성공하게 된 배경에는 그 유대의 파워가, 유대인 파워가 있었다고 그러잖아요. 제가 제 유튜브 동영상에서 잘 설명드렸듯이 북한의 경우는 우리 의식이 굉장히 강하죠. 지나칠 정도로 강합니다. 북한이. 그것은 이제 제국주의나 이런 데서 침략을 당한 나라에는 당연히 우리 의식이 강해요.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에, 그리고 운동권의 경우도 우리 의식이 강하고 북한하고도 어, 친교하려고 그러고 중국하고도 이념적으로 맞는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우리 의식이 강하기 때문에 대다수의 한국의 남한 쪽에 있는 사람들은 소위 운동권 의식이 이 강하게 들어가기 아주 쉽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의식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건 평범한 보통 사람의 상식적인 생각과 부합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국 보수의 문제는 우리 중심, 자국 중심, 이게 너무 약하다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그것이 그 기독교세가 됐든 아니면 미국, 일본 지향적인 사람, 친일, 뭐 친미 이러잖아요. 그런 성향의 사람들이 다수의 힘을 받기가 참 애매모호합니다. 그것은 우리 중심의 사고를 좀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한국 보수가. 그래야 그 힘이, 정치적인 힘이 생기는 것이죠. 아, 그런데 이제 세계화를 시키는 세력의 중심을 보면은요, 미국 민주당은 유대자본이 굉장히 많이 영향을 끼친 그런 세력입니다. 그리고 미국 보수도 유대자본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육 번, 칠 번을 보면은 세계화를 시키는 그런 어, 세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 사람은 음, 잘 거기에 대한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특징은 그 은행 자본력을 가지고 지식인층이나 학, 대학을 이용을 하지만 일반 사람들은 미국의 특징이 이민자들이 많기 때문에 top level에 있는 사람들이 뭘 생각하는지, 정치적인 것이 뭔지 이런 것을 파악하기 굉장히 힘들죠. 미국 특징상. 때문에 그 틈을 파고 그 자본력으로는 유대 자본력, 뭐 그 미국 학계가 모두 이 자본력의 지배를 받고 정치도 지배를 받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세계화가 진행되는 것이죠. 미국 보수의 유대 자본의 특징적인 것이 그 부시, 조지 부시 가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사람들이 세계화 세력이잖아요. 아주 유난스럽게 그렇죠. 그리고 이제 독일의 경우는 좌파가 대중화돼 있을 때 독일의 특징상 그 어, 그 세계 민주주의 뭐 이런 것을 기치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역적으로 합쳐져야 된다 때문에 이유가 생긴 것이고 뭐 그렇잖아요. 이게 약간 좌파 성향이거든요. 그래서 어, 오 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의 그 사회주의적이면서 세계화를 어, 꿈꾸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대충 일 번부터 팔, 구 번까지 쫙 설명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이 이 구도를 잘 보시고, 첫째, 왜 한국에는 그, 어, 보수세가 대중화된 세력으로서 클 수가 없을까? 그것은 지나치게 외국의 생각, 외국의 힘, 이것에 기대는 면이 너무 많아요. 가령 뭐, 음, 다시 설명하지만 종교세도 기독교 하나만 가지고는 이 세력을 넓힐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뭐 친일세 그러면 벌써 다수가 친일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됐는데 어떻게 그 친일적인 것을 카드를 낼 수가 있습니까? 그거 힘들죠. 또 친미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친미적인 거래야 뭐 이승만 중심이다. 그런데 사실은 김구 중심이다. 이렇게 민족주의적인 것을 얘기를 할 때도 그렇게 얘기를 했다면 좀 더 세력 확장이 가능한 것이죠. 그런데 뭐 이승만 씨가 잘못했다는 게 아니에요. 나름대로 해외에서 독립운동을 했었고 또 그 해양선 같은 거를 일본하고 그, 어, 얘기했을 때도 상당히 자국 중심으로 생각을 했지만 이제 실수를 한 것이 그 한국전에서 그 거의 도망을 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진정한 그 한국을 위한 그런 세라고 볼 수는 결론적으로는 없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념적으로 갔을 때 사실은 이승만도 그렇게 세를 확, 세력 확장을 하기가 좀 껄끄러운 그런